안녕하세요. 승하주임입니다. 이번에 방문한 곳은 더클래스 제이 공장을 방문하였는데요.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 Let's go let's go! 더클래스 정주영 대표님께서 직접 안내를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가
오, 사무실이 탁 트여서 좋네요.
여기가 사무실이고 사무실이 공간이고 나가시면은 이제 원자재 보관하는 거, 그리고 이제 레가도 설치해가지고 재료 원료도 보관하는 거. 이제 여기가 제품 생산 제조하는 거.
야, 이게, 이게 몇 톤이에요?
사 톤, 사 톤, 사 톤, 십육 톤.
아, 이게 하나의 톤인 거예요? 와, 엄청 크네.
공구형도 감탄할 만큼 어마어마한 곳이네요.
이게 지금 일 층하고 일 층하고 연결되어 있는 건가요?
네, 연결돼 있어요. 파이프로 전부 다 탱크들끼리 다 호환이 돼 있고,
이건 뭐예요?
이제 여기 엘리베이터.
어라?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어, 일 층에서 원료나 이런 것들 입고될 때 일로 뛰어가지고 여기로 바로 들어가요.
이번엔 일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일 층엔 어떤 설비들이 있을까요? 어마어마한 설비들이 많은데 하나하나씩 설명 들어보겠습니다.
음, 갤런, 말통 갤런.
아, 어.
어, 조심하세요.
이게 이게 진짜 진짜 아니에요. 이게 이제 오백밀리미터.
아, 이거 오백 밀리미터요? 아, 통이네.
저용량에서 고용량까지 모두 자동화 설비가 된 곳이라고 하네요.
이건 이제 capping, 캡 공급, 캡 잠금, 골, 용량 불량 제품 검출, 실링, 그리고 라벨.
아,
라벨. 다 섞여서 이제 이쪽으로 해서 이 구멍으로 다 나갈 거예요. 그리고 건너편에는 포장.
포장.
정말 더클래스, 클래스가 another level인 걸 새삼 느끼고 돌아갑니다. 두 분 저렇게 삼십 분을 이야기를 나누셨답니다. 집에 언제 가죠? 이상 더클래스 제이 공장 방문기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그 뭐, 물 제품이 생산이, 생산이 다 되면은
어, 원수 마무리 다 하고.
이거 풀고.
아,
와, 와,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는 거네요?
야,
우와, 뭐야.
일일이 찍어야지.
뭐 이렇게, 이렇게 잡히네요?
위로 와, 신기하다.
신기하게 잡히네.
아, 좋네. 이거 똑같다.
한 짝에 한 칠백만 원.